네, 저희가 함께 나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삶에서, 사회 현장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그렇죠. 교회 안에서 승리하면은 나름의 의미는 있지만 실은 집에서 승리하죠. 가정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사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때 그것이 참된 승리입니다. 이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동체로 살았죠. 60만 명이 남자만, 그리고 자녀까지 다 합하면은 또 아내, 또 이렇게 다 합하면 200만 명이 넘는 엄청난 숫자의 공동체입니다. 광야에 물이 많을 것도 아니고 또 가축을 데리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가축이 구분이 잘 되지 않으면 남의 가축, 내 가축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도망가면은 남의 어떤 뭐 물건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그게 바로 사회죠. 그런데 광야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곧 가나안을 들어가는 상황이죠. 그럼 가나안이란 땅에서도 승리해야 됩니다. 근데 가나안 땅은 이방신이죠. 그러니까 일반 세속적인 개념의 사회입니다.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사회 속에서 진정한 바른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지난 주일에 설교 들었듯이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는 거죠. 세상에 소금이 없으면 세상이 맛도 없고 썩어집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소금. 그래서 저희들이 이 출애굽기 이제 어제 본문부터 시작하는 이 내용이 법이 많이 나오죠. 근데 이 법을 잘 이해할 때 우리들은 삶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면서 꼭 이제 여러 가지 좀 원리를 가져야 되는데, 아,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건 뭐죠? 총론이죠. 그러니까 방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사랑하란 말인가? 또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란 말인가? 이거를 각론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는 원리도 중요하지만 적용, 구체적인 삶의 영역에서의 실천도 중요하다. 근데 문제는 둘 중에 하나만 자꾸 생각하기가 쉽다는 거죠. 둘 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면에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법을 주셨죠. 이건 뭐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또 광야 생활을 시작하면서 우리들은 미리 예방을 해야 된다. Preventative approach. 이런 가이드가 있고 그 매뉴얼이 있으면은 우리의 삶에 이걸 보고 원리와 또 구체적인 적용, 총론과 각론을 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근데 그거 없이 그냥 막 되는 대로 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시행착오도 겪고 실수도 하고 그러면 상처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실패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예방책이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미리 말씀을 주신 거죠. 그러나 또 한 가지는 예방뿐만 아니라 실제로 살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생길 때 이 규례가 있으면은 우리들은 그 원리와 적용을 올바르게 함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재산 관련해서, 재산이 뭐죠? 나의 물품이라든지, 당시에는 이제 목축업이었으니까 가축이라든지 이제 이런 재산 관련해서, 또 가나안에 들어가면은 농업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농지와 관련해서, 즉 재산 관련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미리 이제 예방을 해놓으면은, 아, 이게 이렇게 무섭구나, 그러면 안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방책도 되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도 되는. 자, 재산 관련해서 문제가 생긴다. 우리가 법률 용어를 좀 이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는데, 보상이란 말이 있고 배상이란 말이 있습니다. 보상은 뭐죠? 보상은 내가 뭐 크게 아주 악을 저질렀다거나 그렇지 않는데 겪게 되는 어려움. 예를 들면은 태풍이 왔다. 그건 악한 건 아니잖아요. 자연 재난이죠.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죠? 보상을 받는 거죠. 뭐 정부로부터 보상, 피해 보상을 받는다든지, 자연재해 보상을 받는다든지. 그런데 사람이 악한 행동을 해가지고 남에게 뭔가 잘못했다. 그거를 이제 해결받는 걸 뭐라 그러죠? 그거를 배상이라 그럽니다. 배상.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관련해서는 보상이 아니라 배상에 관한 법과 그 원리와 적용이다. 제가 이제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지금 그때 당시하고는 동일하지 않죠. 그러니까 뭐 가축의 몇 배를 갚아라 이렇게 저희가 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이 원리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원리를 제가 이제 몇 가지를 얘기할 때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잘 미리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은 여기 1절에 보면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했을 때, 자, 소를 도둑질하면은 그 사람이 이제 누가 훔쳐갔다. 그 사람이 범인이 잡혔다. 소 한 마리에 몇 배를 갚아야 된다고요? 5마리로 갚아라고 했어요. 근데 양을 도둑질했다. 그러면 소는 다섯 배면은 양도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양에 대해서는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그 외에도 쭉 읽어보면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죠? 합리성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소는요, 기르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소는 그 역할이 아주 뭐 식용일 뿐만 아니라 소는 막 농사도 짓게 하고 운반도 하게 하고 양을 갖고 운반하고 그러진 않죠. 그런 면에서 소는 더 좀 가치가 있다. 그러면은 소를 누가 잃어버렸으면은 도적질에 갔으면은 범인은 잡혔으면은 5배. 왜냐하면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 뭐 2절 3절에도 보면 도둑이 이제 천막을 뚫고 들어오는데 내가 그 사람이 누가 침범하니까 그 사람을 때렸어요. 잡았어요. 잡았는데 밤에 잡으면은 그 사람이 상처를 입거나 죽어도 내가 무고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안 보이니까. 그런데 낮이라면은 낮에 누구를 때렸다, 도둑질 들어오는 거 때렸다. 그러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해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다. 이렇게. 왜냐하면 소리를 지르든지 뭐 방어를 하든지 이러면 되는데 뻔히 보이는데 막 죽였다 이런 그 사람에 대한 악의적인 고의가 있다. 그래서 낮과 밤에 대한 도적 상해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건 뭐죠? 우리의 삶에 모든 일을 행할 때는 합리성을 가져야 된다. 합리성, 이 논리성, 합리성. 이것이 없이 막 무조건 무논리적으로 막 감정을 앞세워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크리스찬은 이런 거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면요. 여기 도둑질한 가축이 이제 도둑질 했는데 죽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죽으면은 이제 잃어버리는 거니까 4배 내지 5, 아까 제 소는 5배, 양은 4배. 그러니까 4배 내지 5배. 그런데 도둑질 해갔는데 아직도 고기를 죽여서 먹지 않고 그냥 양을 데리고 있었다. 그러면은 2배를 갚으라. 2배. 그래서 이거는 또 뭐죠? 구체적이라는 거. 합리적인 거하고 구체적인 거하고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르죠. 논리적인 거하고 그 다음에 아주 세부적인 것을 자세하게 우리가 해야 되는. 그래서 이 각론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이 없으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길 때 막 서로 자기 주장을 해버리고 그래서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에게 구체적인 이 매뉴얼이 있을 때 다음 세대가 매뉴얼을 보면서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제가 이게 예.
도둑질을 할 때 이제 이 도둑질이라는 것을 아예 이제 여기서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건 뭘 의미합니까? 우리 사람 속에는 죄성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쉽게 아, 사람들은 다 괜찮을 거야 뭐 이렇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그 본성을 이제 타락한 이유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의 삶에 죄성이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거 하지 않으면은 너무 기대치가 높아서 상처를 입죠. 그리고 아, 죄성이 뭐 괜찮을 거야 하면서 모든 걸 너무 쉽게 해버리면은 사람 속에는 그 죄성이 더 커져 버려가지고 속이거나 그것 때문에 사회나 커뮤니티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참 중요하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 공동체는 다 믿음의 공동체죠. 좋죠. 그렇지만 죄성이 없을까요? 다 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걸 죄성을 기본으로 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들은 조심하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이렇게 신앙생활을 적어도 50년, 60, 50년, 58년까지 했으니까 뭐 많은 경우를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교회에서 회계 재정을 할 때 항상 2인 이상, 심지어는 3인을 두는 이유는 뭐죠? 왜냐하면 사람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리 깨끗해도 뭐 이렇게 계수를 하다 보면은 헌금이 땅에 떨어질 수도 있고 숫자가 안 맞을 수도 있죠. 그러면 혼자 해버리면은 그게 대한 증인이나 그 사람을 보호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런 사람의 연약함을 늘 기억해서 죄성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완책을 늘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이 원리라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본문을 보시면은 1절부터 15절까지가 전부 다 사회, 공동체의 영역을 뒀다는 겁니다. 이건 뭐죠? 사회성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사회적인 측면을 늘 가져야 됩니다. 구원은 개인적으로 받을 수 있죠. 그렇지만 구원받은 백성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건설하는 것은 혼자 해서는 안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도 바로 복수적인 개념이잖아요. 서로 관계적인 개념으로. 그럴 때 사랑이 진정으로 전달이 되는 거죠. 사랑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랑은 관계적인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 하나님 나라 법은 사회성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6절에 보면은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자, 가시나무는 당시에 이제 농지를 경계하는 경계선이었어요. 가시나무니까 이제 함부로 못 들어오잖아요. 경계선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불을 지피는 이유는 이제 가끔씩 불을 태워가지고 이 비료로 만들기 위해서. 그런데 이제 불을 지르다 부르면 이제 비료가 생기니까 좋은데, 땅이 거름지게 되니까 좋은데, 그런데 자칫 잘못해가지고 바람을 잘못 관리하거나 잘못 놓아가지고 남의 밭에 막 불을 내버리고, 그러면 아직도 멀쩡한 곡식이 상해버리면 도움이 안 되잖아요. 자, 지금은 시내산에서 이걸 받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절대로 농산물을 만들 수 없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죠. 근데 하나님이 왜 이런 농산물에 관한 얘기를 하실까요? 이거는 가나안을 염두에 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미리 하나님은 이제 준비를 하게 하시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할 것인가. 그리고 분명히 다음 세대가 되면은 이제 국제 결혼하는 경우가 너무 많게 될 텐데, 그러면 언어적인 것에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뭐 저희 교회 뭐 매뉴얼 같은 것도 다 이중언어로 만드는 이유가 다음 세대가 다 그것을 연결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5가지를 했어요. 합리적인 측면이 있어야 되죠. 구체적인 측면이 있어야 되죠. 우리의 죄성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법이 엄격하게 됩니다. 이거를 인정 안 해버리면 나중에 당할 것이 많아져요. 사회적인 측면, 즉 관계적인 측면을 인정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죠. 자, 여섯 번째가 뭔가 하면요. 이렇게 했는데 이제 나는 뭐 억울합니다. 아니면은 나는 이제 인정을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마지막에 누구 앞에 가서 하는가 하면은 재판장 앞에 가는데, 재판장이 최종 권위자가 아니라 여기 11절에 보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누구에게? 여호와께 맹세한다 그랬어요. 즉 재판장도 자기가 마지막 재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거 고백합시다. 이게 바로 최고의 권위인 하나님 앞에서 판결받는 권위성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 것이, 우리가 이제 최고의 법전을, 상위법을 헌법이라고 그러죠. 그럼 법이요 그래가지고 헌법이 다 맞으면 맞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헌법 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것을 고백하고 그 다음에 자백하고 판결할 때, 자, 사람을 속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우리가 이것을 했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진실하다면 평강과 담대함이 있죠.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줘도 내가 그 앞에 담대하게 나가게 됩니다. 내 양심을 건드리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권위성, 최고의 권위인 하나님 앞에서 이 부분을 우리가 볼 때 우리들은 사회 속에서 바르게 살아갑니다. 이게 참 중요한 것이 이제 앞으로 사회법과 교회법이 충돌하는 경우가 있게 되죠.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지막 권위는 하나님 앞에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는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순교까지도 각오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나 미리 사회 속에 우리가 이런 사회를 잘 해놓으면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사회 또한 인도를 해주시죠. 마지막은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시작할 때 읽었던 이 십계명과 규례들 전에 뭐가 있었죠? 출애굽이 있었죠. 유월절 출애굽. 어제 이용호 장로님께서 말씀해 주신 우리는 새 언약 공동체입니다. 이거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보혈로 은혜로 구원받은 저희들입니다. 그 은혜는 어떤 죄도 용서해 줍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내 가축을 데리고 가서 그냥 잡아먹었다? 그러면 그냥 배상적으로만 나아가면 어떻게, 이에는 이, 눈으로는 눈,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그런데 나는 주님의 은혜로, 저 사람도 주님의 은혜로 먼저 그 마음으로 다가가면은요, 우리는 어떤 마음일까요? 은혜로 다가갈 때 이런 법을 따질 수 있지만 그냥 짐승만 돌려받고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함께 우리가 받게 되는, 회복하게 되는. 그래서 이 영성, 은혜 새 언약 위에 우리들이 나아갈 때 우리들은 이 삶에서 온전한 공동체를 갖게 됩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은요, 저희들이 지금 본문은 광야이지만 가나안으로 갑니다. 근데 가나안이 최종이 아니라 그랬죠. 가나안을 넘어 우리는 열방으로 가야 됩니다. 이 세상 속으로. 우리가 주일 설교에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는 소금 공동체라 그랬습니다. 소금은요, 세상 속으로 가야죠. 그리고 소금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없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예수 믿는 자들이 직장과 사회 속에서 사람들은 비록 은혜를 모르지만 나는 은혜로 다가가고 이런 7가지의 구체적인 영역에 구체적인 삶의 영역을 살아가실 때 우리는 소금같이 되고 그 예수 믿는 자들에 의해서 세상은 정말 하나님 나라의 건설로 인도함 받습니다. 그래서 이 균형을 생각할 때 마태복음 16장 16절이 저는 떠올랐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므로 너희는 뭐처럼? 뱀처럼 지혜롭고, 자, 지혜로워야 돼요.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지혜와 순결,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을 때 세상에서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 건설에 귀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제가 축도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깨달음, 인도, 공급 함께 하심이 오늘도 사회 속에서 은혜 받은 자로, 그리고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그렇게 삶으로 강력한 영생의 하나님 나라 건설하기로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과 각 가정과 자녀들의 삶과 청년들의 삶과 청년들의 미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